안녕하세요, 송우석 프로입니다. 오늘은 그린 읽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그린에 처음에 올라오셔서 볼 뒤에 앉으신 다음 홀컵하고 볼하고 일직선을 그려주세요. 그러시면 어느 쪽이 왼쪽이 높은지 오른쪽이 높은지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그 부분을 먼저 확인하신 다음에 홀컵 뒤로 가십니다. 홀컵 뒤로 가셔서 다시 앉으셔서 볼과 홀컵을 다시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음, 어느 쪽이 높은지를 먼저 일단 확인을 하셨기 때문에 공이 홀컵으로 들어가는 이미지를 그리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 다음 확인을 하셨다면 어드레스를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 확인하시고 읽으신 대로 볼을 굴려주시면 돼요. 어느 쪽이 높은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그쪽으로 굴리는 것만으로도 음, 퍼팅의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들어가시든 안 들어가시든 그 높은 쪽을 찾으셔서 스트로크를 하시는 방법을 추천을 드려요.